삼 교시 시저 암호의 약점들을 찾아내 봅시다에서는 시저 암호의 약점들을 찾아내고 영어 단어들의 사용 통계를 이용하여서 비밀키 없이 시저 암호를 해독해낼 수 있음을 알아보겠습니다. 앞에서 배웠던 것처럼 시저 암호는 이십육에 대한 나머지 연산을 하고 있기 때문에 비밀키 K가 이십육을 넘는 어떤 수라고 하여도 결국 암호문을 만들 때는 영에서 이십오 사이에 있는 어떤 수로 작용하게 됩니다. 따라서 비밀키를 아무리 큰 수로 잡는다고 하여도 결국 이십육을 넘지 못하는 것이 시저 암호를 아주 약하게 만드는 한 요인이 되었는데요. 왜냐하면은 비밀키 K를 모른다고 해도 K를 영에서 이십오까지 하나씩 대입하다 보면은 스물여섯 가지 해독문이 만들어지는데 그 중에서 말이 되는 한 해독문을 택하면 되기 때문이죠. 자, 이 만화에서도 지금 튜링이 학생들에게 순환암호 문제를 냈는데요. 자, 이 순환암호에 함수식을 모르는 남학생이 자, 이 암호의 뜻이 서머라는 것을 알아냈습니다. 자, 어떻게 알아냈을까요? 자, 아무리 복잡해 보여도 결국 스물여섯 가지 중에서 하나이기 때문에 남학생은 하나하나 대입하다 보니 서머라는 단어를 찾게 된 거죠. 이번에는 시저 암호를 공격하는 또 다른 방법인 영어 단어의 사용 빈도를 이용해 볼 텐데요. 자, 이 표는 알파벳들의 사용 빈도를 조사하여 만든 자료입니다. 암호문이라는 것이 일상적인 말이나 문장인 평문을 암호화한 것이죠. 따라서 암호문 안에는 평문에 많이 들어있는 알파벳에 대한 암호 문자도 많이 들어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암호문 안에서 자주 나타나는 알파벳을 이 사용 빈도표를 이용하여서 평문의 어떤 알파벳인지 쉽게 추정할 수도 있겠죠. 자, 그러면 지금부터 칠판에 적혀있는 긴 암호문을 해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암호문에서 사용된 알파벳 철자는 모두 구십팔 개가 되겠습니다. 이 중에서 알파벳 I가 가장 많이 사용되었는데요. 모두 열네 번 사용되었죠. 그 다음으로 많이 사용된 철자는 S입니다. S는 열한 번 사용되었네요. 이와 같은 방법으로 암호문에서 많이 사용된 알파벳들을 찾아낼 수 있겠죠. 자, 그런 다음에 이 사용빈도표를 이용하여서 사용빈도가 높은 알파벳을 순서대로 알아보면 E, T, A, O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암호문에서 가장 빈번하게 쓰인 알파벳을 이 문자들에 대입을 하면 되는데요. 즉, 다시 말하자면 이 암호문에서는 지금 엑스엘이라는 문자가 자주 보이죠. 자, 그러면 이 엑스엘이라는 암호문은 영어에서 자주 나타나는 티에이치라고 추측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방법으로 일부 암호 문자를 추정한 후에 낱말 빈칸 채우기 퍼즐을 푸는 것처럼 나머지 암호문도 해독해 나가면 다음과 같이 전체 암호문을 해독할 수 있습니다. 삼 교시 시저 암호의 약점들을 찾아내 봅시다를 정리하겠습니다. 영문 알파벳에 대한 시저 암호 함수는 비밀키 K의 가능한 값이 영부터 이십오까지밖에 없다는 것이 시저 암호의 치명적인 약점이 되었습니다. 또 영문 알파벳의 사용 빈도를 이용하면은 비밀키를 모르고도 시저 암호를 해독할 수 있었죠. 자, 암호문 해독의 가장 기본적인 방법은 추정에 따른 여러 번의 시행착오를 거쳐서 낱말 하나하나를 알아내는 것이었습니다.